그런데 일 절 말씀 보면 마치 주인공이 기스라는 사람인 것 같이, 이 기스라는 사람이 어떤 가문의 사람인가 하고 그, 어, 뭐라고 그럴까요? 그 선조들의, 그 조상들의 이름이 이제 거론되고 있습니다. 아비아, 아비엘의 아들이요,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요. 어떤 다른 또 성경 보면은 또 넬의 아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아비엘의 아들, 이 아들이란 단어는 또, 어, 뭐 그 자손이다 하고, 어, 또 해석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넬의 아들인데 아비엘이라는 이름이 거론된 것으로 봤을 때는 아주 아비엘이라는 사람이 비중 있는 인물이었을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는 아주 유력한 사람이 있었다. 권세도 있고, 아, 또 이것은 유복하고 또 아주 집안이 어느 정도 명성도 있고 이름도 있는 그런 집안이었고, 조상들의 선조들의 이름이 쫙 거론되는 것으로 봤을 때 뼈대 있는 가문이다, 이런 것으로 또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기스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 이름이 준수한, 사울이었는데 아주 준수한 사람이었습니다. 준수한 청년이었고 그보다 준수한, 아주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어, 크고, 그러니까 아 이건 뭐 다 안 갖춘 것 없이 다 갖췄어요. 뼈대 있는 가문에다가 또 유력한 집안에 <laughs> 돈도 많고 또 잘 살고 권세 있는 집안이고 또 어, 얼굴도 잘생기고 몸, 어, 몸짱에다가 얼짱에다가 또 뭐예요? 예, 키도 크고 뭐 안 갖춘 것이 없이 다 갖췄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사람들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어, 그런 말들을 합니다. 목사님, 하나님은 정말 공평하신 하나님 맞습니까? 어, 하나님이 정말 공평하신 하나님인가 하고 의문이 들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사람은 얼굴도 잘생겨, 잘 살아, 또 부모님들이 또 뭐 한 자리씩 하는 분들이시고, 그리고 나는 키도 작고 나는 얼굴도 별론데 나는 게다가 가진 것도 없고, 아니 이거 하나님이 공평하신 하나님인 건 맞습니까? 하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laughs> 있습니다. 어, 성경은 마치 잘생긴 사람을 어, 이렇게 우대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도 잘생겼다고 나오고요. 또 다윗도 또 미남인 것으로 또 어, 표현되고 있습니다. 아니 그래서 마치 그 인물을 보고, 보, 보고 뽑나 하는, 성경의 인물을 뽑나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런 사람들에게, 다 갖춘 사람들에게 힘든 점이 무엇이 있을까요? 이런 사람들은 참 겸손하기 힘들겠죠. 교만하기가 너무 쉽겠죠.
가진 것 없으면 하나님 앞에 저절로 엎어지고 또 하나님을 저절로 찾게 되고 주님의 이름이 탄식하듯이 저절로 나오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날마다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을 소망하게 되는 그, 그것이 참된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뼈대 있는 가문이면 뭐합니까? 이 권세 있는 가문이면 뭐 유복하고 유력한 집안이면 뭐합니까? 하나님을 모른다면 이거 아무 소용도 없는 거예요. 너무 불쌍한 거예요. 너무 처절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올 수 있는 것은 오늘도 이렇게 예배하고 오후에도 또 나와서 예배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가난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서 열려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의 초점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우리의 눈동자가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점을 맞추지 못했어요. 왜 그랬냐? 그들의 영안이 흐려지고 그들의 육신의 안목만 넓어져 가지고 육신의 넓어진 안목으로 보니까 야, 주변 국가들 보니까 진짜 잘 산다. 이방신을 섬기는 나라들은 어쩜 이렇게 잘 사냐. 우상을 섬기는 나라들은 너무너무 잘 산다. 우리나라 하나님 섬기는 우리나라보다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나라보다 이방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나라들이 잘 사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야, 저 나라는 어떻게 잘 살까 보니까는 와, 왕이 있네, 왕이 있어. 우리도 좀 왕을 세워주십시오 하고 눈치 없이 이제 사무엘에게 요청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초점을 맞췄는가? 이 세상에 초점을 맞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맞췄더라면 하나님께서 친히 통치하시고 싶어 하시고 친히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그 중심, 하나님의 마음을 읽었을 텐데, 그래서 이 백성들이 아, 세상 왕들 아무 소용도 없구나. 그래봐야 우리 하나님이 최고야. 하나님, 하나님 앞으로 다 돌아와야 되는데, 그런데 우리도 다른 나라처럼 왕을 주십시오. 우리도 정권을 좀 바꿔주십시오. 당신의 아들들은 뇌물을 먹고 부조리한 정권이니까 정권을 바꿔주십시오 하고 사무엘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청합니다. 우리나라 마찬가지로 지금 이 부조리한 이 정부는 다 내려오고 새로운 정부를 세워보자. 우리 힘으로 한번 새로운 정부를 세워보자 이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마음은 어디 있었는가? 하나님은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절실하고 간절하게 찾고 또 하나님의 통치를 받기를 간절히 하나님께서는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치 없이 하나님의 뜻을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께 초점이 흐려져 있었기 때문에 이 세상에 좋아 보이는 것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정권이 교체됩니다. 정권을 바꿔주십시오 하고 사무엘에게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하나님 어떡할까? 이 백성들이 이렇게 왕을 원하는데 하나님만이 참된 왕이신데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들어가기를 거부하고 세상 나라 조기에 보기에 좋아 보이는 것들, 그것을 탐냅니다. 그것에 대한 탐심을 가지고 이렇게 정권을 교체해달라고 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야. 나를 버려. 내가 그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는구나. 그냥 그대로 해줘라 하고 하나님께서 그냥 왕을 세워줘라. 하나님이 통치하시지 않는 것이 그들에게 저주여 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지 않으신다면 그것은 나에게 있어서 가장 큰 저주요 가장 큰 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서 이제 장면이 바뀌었어요. 아, 하나님께서 세워줘라. 왕을 그럼 해, 세워줘라. 그리고 장면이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유력한 사람이요 하고 오늘 팔, 구 장에 이제 그렇게 시작합니다. 기스라는 사람을 소개하는 것 같다가 다시 그 아들이 있었는데 이 사울이라는 아들은 얼마나 준수한가 하면서 칭찬을 합니다. 이 가문도 좋고 부모도 아주 어, 그 유력한 가문이요, 또 뼈대 있는 가문이요. 그런데다가 얼굴도 잘생겨, 또 그, 게다가 또 키도 커, 뭐 이런 사람이 있었다. 그런데 어느 날 삼 절 말씀, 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예, 이 절 삼 절 보니까 어느 날 암나귀들을 잃어버려. 암나귀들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야 사울 너 이리 와라. 너 사환을 데리고 와서 암나귀들이 없어졌으니까 좀 찾아오너라 하고 아버지께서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랬더니 네 하고 사환을 데리고 찾으러 다니는데 여기저기 그냥 안 돌아다니는데 없이 지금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다 이렇게 무언가 어, 사울이라는 사람이 잘 갖춰져 있고 그리고 어, 무언가 아주 그 권세도 누리고 그런 가문의 귀공자처럼 자랐어요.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면 보통 어떻게 합니까? 버릇이 없어가지고 부모에게 또 불순종하기도 쉽습니다. 그런데 자녀 교육을 잘했는지 이 사울은 네 하고 사환을 데리고 갑니다. 아버지, 사환을 시키시지 뭐 저까지 굳이 갈 필요 있습니까? 믿을 만한 종 두 명을 보내셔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잘 찾아가지고 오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하고 토를 붙이지 않아요. 여러분, 항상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무엇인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 그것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부모를 귀히 여기고 부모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권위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울은 처음에는 잘 나갔어요. 처음에는 아주 모든 것을 다 갖춘 데다가 게다가 겸손하기까지 합니다. 게다가 부모에게 순종하기까지 하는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말씀대로 그냥 토도 안 붙이고 네 하고 그냥 정처 없이 암나귀들이 어디 있는데요 물어보지도 않고, 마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내 본토 어, 친척 어, 너의 고향 아비의 집을 떠나라 그러니까 네 하고 그냥 떠났던 것처럼 어디로 가는데요? 암나귀들이 어느 방향으로 갔는데 동쪽으로 서쪽으로 남쪽으로 북쪽으로 뭐 묻지도 않고 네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순종입니다. 무언가 물어볼 때는 무언가 왜 물어보는가, 무언가 불편함이 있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순종하기에 뭔가 좀 껄끄럽다는 거예요. 그래서 토를 붙이는 거예요, 항상. <laughs> 여러분, 그 우리 항상 그냥 말씀하시면 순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복의 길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토달지 마시고 부모님 말씀에 토달지 마시고, 말대꾸 왜 해요? 어, 왜 부모님 말씀이 내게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부모님이 나보다 다 더 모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토를 달 때가 또 많이 있죠. 물론 부모님이 모르실 때도 <laughs> 많이 있지만, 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나 또 순종하는 자세는 어떤 자세인가? 순종하는 자세는 토달지 않고 그냥 즉시 움직이는 겁니다. 사울은 그냥 토달지 않고 즉시 사환과 함께 움직였습니다. 그랬고 사방, 어, 그래가지고 사 절 보니까 사방팔방으로 에브라임 산지 또 살, 살리사 땅, 그 다음에 사알림 두루 다녔는데 없어요, 없어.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도 다니고 또 에브라임 산지, 에브라임 산지에는 이제 베냐민 사람들도 살고 있었지만 주로 이제 에브라임 지파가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아, 뭐 하여튼 여기저기 다 다녀봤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 절 말씀, 이제 오 절, 육 절, 칠 절 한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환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네, 이제 숲 땅까지 가서 단지파의 땅까지 뭐냐 사방팔방 힘껏 힘 닿는 데까지 돌아다닌 거예요. 여러분, 나중에 이제 이십 절, 구 장 이십 절 말씀 보면 이들이 다닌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가? 이십, 예, 삼 일 동안, 어, 돌아다녔습니다. 여러분, 삼 일 동안 돌아다니는 것은 적은 기간이 아닙니다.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없는 그 담, 암나귀들을 찾으려고 삼 일 길을 돌아다닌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도적죄들도 있고 강도들도 만날 위험이 있는데 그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잘 아는 길도 아니고 잘 모르는 길을 돌아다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삼 일이 참 중요하죠? 여러분, 삼 일을 잘 견디시기 바랍니다. 네. 예수님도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바로 이 사울도 삼 일 만에 사무엘 선지자를 만남으로써 그가 왕으로 택함받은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삼 일을 잘 참아야 됩니다. 여러분 혹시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아픔 가운데 있습니까? 어둠 가운데 있습니까? 삼 일 잘 견디십시오. 인내하며 견디십시오. 빨리 돌아가자 하지 마시고 삼 일 인내하십시오. 참으십시오. 견디십시오. 끝까지 끝까지 그래도 삼 일 동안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이 내려놓으시고 최선을 다해서 섬기시고 여러분 죽으시기 바랍니다. 예, 완전히 죽어야 돼요. 삼 일 동안 다닌 것은 이 죽음, 자기는 뭐 그냥 귀공자로서의 삶을 다 포기하고 그래서 같이 종과 같은 모습으로 열심히 찾아서 다닌 거예요. 삼 일 만에 그는 부활합니다. 사울은 삼 일 만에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 이제 너무 다녔는데 이제 뭐가 걱정되느냐? 난 다니는 거 얼마든지 더 다닐 수도 있는데, 그런데 이거 우리가 안 돌아가면 아버지가 걱정하시지 않겠냐? 아버지가 얘네들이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하고 우리를 걱정하지 않겠냐? 아버지가 걱정하실까 봐 걱정되니까 우리 빨리 돌아가자 하고 사환에게 말을 했더니 사환이 아니요, 잠깐, 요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계시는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 육 절 말씀, 그분은 아주 굉장히 존경받는 분이에요. 그분은 반드시 무슨 일이든지 모르는 것이 없는 분인데 그분 분명히 우리가 어디에 가야지 나귀를 암나귀들을 찾을 수 있는지 그분은 반드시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그분에게 한번 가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그랬더니 또 이 사울이라는 청년은 겸손한 데다가 순종도 잘하는 데다가 또 종의 말을 이렇게 잘 들어요. 종의 말을 잘 듣는 거 보니까 겸손한 사람이죠. 종의 말을 듣고는 아 그래? 그러면 아 네가 뭘 한다 그래? 난 다닐 만큼 다녔어. 그냥 가자. 치워버리고 가자 한 것이 아니라 어, 그래? 근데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우리가 빈손으로 가서는 되겠냐? 그래도 하나님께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예의를 차려야지. 그리고 예의도 갖출 줄 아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의를 차려야지. 우리 뭔가 빈손으로 가서는 안 되지 않겠냐? 뭔가 예물을 드려야 되는데 나는 아무 우리 먹을 것도 다 떨어지고 뭐 가지고 있는 것도 없는데 뭐 좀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 좀 없겠냐? 하고 이제 물어보는 것이 칠 절입니다. 그랬더니 팔 절, 구 절, 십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울이 사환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사분의 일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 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적 이스라엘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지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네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그래서 아, 저에게 마치 은 한 세겔 사분의 일이 있는데 그것을 드리면 어떻게 어떨까요? 그랬더니 사무엘이 아, 좋은 생각이야. 그러면은 그거 가지고 가자. 그래서 그거 가지고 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 말씀, 하나님의 있는 성읍으로 이제 함께 둘이 갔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부터 십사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성읍을 향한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 기르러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아멘. 네. 어, 이제 그들이 내려가는데 비탈길로 아, 올라가다가 성읍을 향해서 비탈길로 올라가는데 그때 마침 물기르러 이 비탈길을 내려오는 소녀들을 만났어요. 그 소녀들을 보자 또 뭐 한번 물어봅니다. 하나님의 사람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고 어, 물어봅니다. 여러분, 이제 주로 운전을 할 때 여자들은 차를 세워놓고 길 모르면은 여기 뭐 어디 있나요 하고 잘 물어보는데 남자들은 잘 안 물어본다 그래요. 왜냐하면 자존심 때문에. 그래서 남자들은 어 그냥 그냥 몰라도 그냥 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주로 가다가 뺑뺑뺑 돌고 어 그리고 그 금방 찾고 어 한번 물어보면 될 것을 여러 번 이렇게 헤매도 안 물어보고 어 그냥 여러 번 헤매는 게 낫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여러분 물어보는 것은 그 부끄러운 것이 아닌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사울이라는 청년은 어떤 사람인가? 또 그, 그 겸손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환의 말을 귀 기울여 들을 줄 아는 겸손함이 있었고 또 물어보는 겸손함도 있었다는 거예요. 자존심이 있지, 내가 이 물길로 다니는 이 소녀들에게 아니 내가 말을 걸 게 뭐가 있나 하고 그냥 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한번 소녀들에게 하나님의 선견자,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있습니까? 선견자가 여기 있나요? 하고 한번 물어봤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묻고 또 묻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묻고 또 물어보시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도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구하는 것도 굉장히 소중합니다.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또한 물어보시고 구하시기 바라고, 또 여러분 환경을 통해서나 또 여러 사람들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
어, 때로는 우리가 이것은 자존심 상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마시고 내 생각이 확실하다고 또 생각하지 마시고 때로는 다 내려놓고 사람들에게 겸손히 물어보는 또 어, 겸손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물어보니까 아내 여기 있습니다. 빨리 가보세요. 지금 어디쯤 갔냐 하면은 산당에서 지금 제사를 드리고 있는데 아마 산당으로 지금 가시는 길일 텐데 지금 가시면 아마 만나실 수 있지 않을까요? 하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빙빙 돌아갈 것도 없이 바로 이제 산당으로 가면은 되게 되었습니다. 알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물어보면은 그러면 일이 더 쉽게 풀릴 것을 묻지 않고 빙빙 돌고 여러 차례 돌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또 때로는 물어보시고 목사님께도 물어보시고 또 전도사님께도 물어보시고 또 혹시 또 혹시 아들이나 딸에게도 물어 부모님께도 당연히 마땅히 물어보시고 아들이나 딸에게도 또 물어보시고 자녀들에게도 또 물어보시고 선생님들께도 물어보시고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공부할 때 교수님들께 한 번 더 물어보시고 잘 못 알아들은 것 있으면 한 번 더 물어보시고 그 물어보는 거 부끄러운 건 아니에요. 그 물어보는데 귀찮아가지고 못 가르쳐주면 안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 안 가르쳐준 사람이 잘못된 것이지 물어보는 것은 절대 잘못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묻고 또 묻는 것, 예, 그것은 참 소중한 것입니다. 겸손한 태도요, 소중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사울은 그런 겸손함까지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 테스트, 하나님께서 사울을 테스트하신 이 테스트에 다 통과한 것 같아요. 하나님은 어, 이 사울이라는 청년이 마음에 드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이라는 청년이 정말 지도자로 세울 만한가, 정말 왕이 될 만한가 하고 하나님께서는 테스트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암나귀들을 또한 잃어버리게도 하셨습니다. 암나귀 잃어버린 것이 정말 우연인 줄 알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다는 것이죠. 암나귀들을 찾아가는 그 불편함이 때로는 하나님께서 나를 높이 올리시고 나를 테스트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암나귀를 잃어버리는 그 불편함, 아, 왜 암나귀가 어디로 간 거야 투덜거리지 마시고 우리에게 때로는 그런 불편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테스트하시면서 우리를 한층 더, 한 단계 더 위로 끌어올리시고 또 한 단계 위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거예요. 그, 그것을 우리가 눈치채야 됩니다. 암나귀를 잃어버린 그 사건을 통해서 결국 사무엘 선지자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에게는 암나귀들을 찾으러 사방을 헤매고 삼일길을 돌아다녔던 이 사울이라는 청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귀뜸을 해주시면서 야야, 지금 이제 왕으로 삼을 사람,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을 사람이 온다. 알겠지? 잘 준비하고 맞을 준비하고 있어. 하고 이미 사무엘 선지자에게 말씀을 해두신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테스트를 통과했기 때문에, 사울이 하나님의 테스트를 다 통과했기 때문에 삼 일길을 죽었어요. 삼 일길을 나 자신을 내려놓고 고통과 고난 속에서 어, 이제 삼 일길을 헤매고 다녔어요. 그리고 이제 부모님을 걱정하면서 갈까 했더니 종이 옆에서 충고를 할 때 그 종의 말에도 기울이면서 하나님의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하나님의 사람에게 예물을 가져, 가져가야지 하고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소중히 여기는 마음도 있었어요. 여러분, 복받는 사람의 비결을 잘 들어보십시오. 여러분, 이걸 복받게 됩니다. 나중에 사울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고 하나님을 떠났을 때 그가 나를 버렸기 때문에 나도 그를 버리노라 하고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셨지. 그 이 사울이라는 청년이 진심으로 열심히 맡아, 맡은 일에 충성하고 또 부모에게 순종하고 겸손히 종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겸손히 소녀들에게 또 길을 물어보고 또 가야 할 선지자를 어떻게 만나면 만날 수 있겠느냐고 또 물어보고 이렇게 겸손하게 할 때 결국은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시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민족의 지도자 왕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복 받을 때는 이럴 때 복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을 주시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셔서 높은 자리에 올리시거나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비하신 어떤 그 좋은 것들로 채워주시기 전에 반드시 우리를 어, 테스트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거 죽지 못해서, 그거 죽기 싫어가지고 내가 자존심이 있지, 내가 이래봬도 귀공자, 내가 뼈대 있는 가문에 우리 집안 유력한 집안인데, 야야 이제 삼, 내가 삼 일 동안 돌아다녔으면 많이 돌, 너 알지? 우리 아빠가 얼마나 근심하겠냐. 가자 가자. 무슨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에게 묻기는 뭘 물어. 자, 가자, 가자. 갈 길로 먹을 거 다 떨어졌잖아. 나 배고파. 가자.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그래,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한번 물어볼 만하지. 하나님의 사람에 대해서 겸손하게 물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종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그런 어, 그 귀가 열린 귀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빈손으로 가지 않고 예물을, 물론 당시 고대 습관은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예물을 가져가는 것, 이것이 완전히 하나의 관습처럼 되어 있기는 했지만, 그래도 어, 아무것도 없지만 그래도 뭔가 드려야 될 텐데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을 대접할 줄 아는, 예의를 지킬 줄 아는 그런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테스트를 다 통과하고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제 갑니다. 십사 절 말씀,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여기서 사무엘을 전격적으로 드디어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예비하심은 참으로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는 참으로 놀라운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우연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아주 섬세하게, 그것도 암나귀들을 잃어버린 사건을 통해서 사울을 테스트하시고 사울을 복주시려고, 그 복주시려고 하는 테스트인데 그거 모르고 투덜거리고 불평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어려운 문제가 닥쳤을 때, 여러분에게 어떤 어려운 과제가 닥쳤을 때, 아버지 해필이면 왜 나예요? 왜 나한테 가라고 그래요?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우리 집에는 워낙 권세 있는 집안이니까 워낙 많이 있잖아요. 아, 자식들 중에서 왜 엄마 하필이면 나에게 심부름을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엄마에게, 나에게 심부름 시키고 나에게 무언가 더 일을 많이 시켰을 때는 그것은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 위한 하나의 길, 길목에 서 있다고 믿으시고 그 길로 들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우, 왜 삼 일 길이나 헤매야 되나 내가. 여러분 삼 일 동안 십자가를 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삼 일의 그 십자가, 그 죽음이 없이는 부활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사무엘을 만날 수 없습니다. 내가 왕이 된다고 이 사람을 왕으로 택하겠노라는 하나님의 결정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인내하시고 여러분들의 주어진 테스트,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테스트를 하실 때마다 그 잘 통과하시길 바래요. 그래서 결국은 끝까지 하나님의 테스트에 잘 통과해서 끝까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래서 합격이란 도장 받으셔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